선교회를 시작할 때 현재의 모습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파송 선교사 85명, 협력 선교사 99명, 미자립교회 149개의 교회를 후원할 것이라고 절대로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작은 선교적 실험을 했을 뿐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이고 믿음으로 선교적 실험을 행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시도할 사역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에 따라서 우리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캐나다의 한 병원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한 그루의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때는 25년 전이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좋은 때는 바로 오늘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